DKNET 라디오 오늘의 핫이슈입니다. 최현준 보도국장, 오늘 어떤 소식인가요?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를 위해 동물용 의약품을 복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식품의약국 FDA가 경고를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FDA가 파이자 코로나 백신의 정식 승인을 이뤘습니다. 자세한 상황 살펴보겠고요. 조 바이든 행정부가 망명 신청을 신속하게 처리하는 방침을 내놓은 소식, 그리고 서부 오리건주 포틀랜드에서 좌우 진영 간 시위가 폭력 양상을 보였다는 소식도 이어서 전하겠습니다.
네, 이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와 관련해서 미 보건당국이 이례적인 경고문을 내놨네요.
네, 여러분은 말이 아니다. 여러분은 소도 아니다. 진짜 좀 멈춰달라. 이런 경고문이 최근 FDA의 트위터 계정에 올라왔습니다. 사람들이 코로나 예방이나 치료를 위해서 동물용 의약품을 복용하는 사례들이 증가를 하면서 이에 대한 경고를 이제 식품의약국 FDA가 내보낸 것입니다.
동물용 의약품을 복용한다. 도대체 사람들이 뭘 복용하는 겁니까?
동물용 구충제죠. 이버멕틴을 복용하는 사람들이 꽤 있다고 합니다.
네.
FDA는 트위터에 이버멕틴을 코로나 예방이나 치료제로 쓰면 안 되는 이유를 설명한 글을 링크로 걸어놨는데, FDA가 지난 5월 홈페이지에 FDA는 말에 사용되는 이버멕틴을 스스로 복용한 후 치료가 필요하거나 입원하는 환자들에 대한 보고를 여러 건 받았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 경고가 지난 5월에 나왔다는 건데 다시 경고가 나왔어요. 이 얘기는 이 이버멕틴을 복용하는 사람들이 다시 늘고 있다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FDA가 경고문을 내놓기 전날인 지난주 금요일 22일에 남부 미시시피주에서 이버멕틴과 관련한 아주 우려할 만한 발표가 나왔습니다. 미시시피주 보건부는 이날 최근 독극물센터에 코로나 치료를 위해 이버멕틴을 복용한 사람들의 신고 전화가 상당히 증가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네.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이 치료제로서 썼다는 건데 이렇게 이버멕틴을 먹은 사람 얼마나 되는 겁니까?
최근 접수된 전화 가운데 70% 이상이 축산용품 센터에서 가축용 이버멕틴을 구매해 복용한 사례라고 미시시피 보건부가 설명을 한 것입니다. 이어 신고자 가운데 85%는 가벼운 증상만 나타났지만 최소한 한 명은 이버멕틴을 과다 복용해서 추가 관찰이 필요한 상황이다, 꽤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FDA는 허위 정보가 많이 돌고 있다라면서 이버멕틴을 대용량으로 복용해도 괜찮다 이렇게 들었을지는 몰라도 이는 명백히 잘못된 것이다 라고 지적을 했는데, 이버멕틴은 기생충 치료를 위해 허가된 약으로 항바이러스제는 아니다, 이런 강조를 했습니다.
네. 자, 지금 현재 미시시피주 코로나 상황은 어떻습니까?
미시시피주는 미국에서 가장 백신 접종률이 낮은 지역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확진자도 많은데 이렇게 백신을 맞지 않으면서 동물용 구충제 오용이 증가하다 보니까 보건당국이 더 우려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자, 이런 가운데 코로나 백신 관련 새로운 소식이 나왔잖아요.
네, FDA가 어제 오전 파이자 백신 사용을 전면 승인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에서 맞고 있는 코로나 백신이 이제 완전히 정식 승인을 받은 건 없었는데 FDA가 이번에 파이자 백신을 처음으로 정식 승인을 한 것입니다. FDA는 보도자료에서 파이자 백신은 만 16세 이상의 개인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예방을 위해 이 코머나티라는 명칭으로 곧 시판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자, 이렇게 파이자 백신이 FDA의 정식 승인을 받았어요. 그 전과 비교해 볼 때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네, 파이자 백신이 정식 승인이 이루어지면서 아직 백신을 맞지 않은 많은 미국민들에게 백신이 안전하고 효과적이라는 점을 알릴 수가 있고 이에 따라 백신 접종에 조금 더 속도가 붙을 것으로 당국은 기대합니다. 바이든 대통령도 어제 백악관 연설에서 FDA의 파이자 백신 승인은 중대한 이정표다 이러면서 아직 백신을 맞지 않았다면 당장 오늘 가서 백신을 맞으라 이렇게 또 호소했습니다.
네. 자, 이 요즘에 백신과 관련해서 논란이 되는 게 바로 백신 의무화 정책이잖아요. 백신을 안 맞으려는 사람들이 주장하는 이유 가운데 또 하나가 아직 이렇게 전면 승인 받지 않아서다라고 했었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따라서 백신이 이렇게 정식 승인을 받으면서 지역 정부가 추진하는 백신 접종 의무화도 더 쉬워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네.
비벡 머시 의무총감 역시 백신 정식 승인이 이루어지면 학교와 기업들의 백신 접종 의무화가 더 빠르게 진행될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었었는데 아이들과 주민들을 위한 더 안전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또 교사와 교직원들을 위해 더 많은 사람에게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는 것을 자신은 합리적인 것으로 본다라고 의견을 피력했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 소식 보겠습니다. 이 미국 정부가 망명 신청을 신속하게 처리하는 방안을 제시했네요.
네, 이민법원을 거치지 않고 연방이민국 USCIS가 망명 신청 적격 여부를 심사하는 방안을 바이든 정부가 최근 제안을 했습니다. 현재 이민법원에서 처리해야 하는 이 건이 한 130만 건에 해당하는 등 적체 현상이 심각해지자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바이든 정부가 이런 방안을 내놓은 것입니다.
네. 자, 이 망명 자격이 주어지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요. 또 절차도 있을 텐데 어떻게 됩니까?
Asylum, 이 망명이라는 것은 본국에서 강제로 쫓겨난 사람이 미국에 와서 보호를 신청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망명을 신청할 수 있는 조건은 종교나 인종, 국적, 정치적 견해, 특정 사회 집단의 구성원 등 문제로 모국에서 처벌을 받을 위험에 처한 사람인데 망명은 미국 밖에서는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또 미국에 도착한 지 1년 안에 신청을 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만약에 망명 자격을 얻게 된다면 그 이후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망명 신청이 받아들여지면 신청자가 본국으로 강제 소환되지 않고 또 미국에서 일도 하고 본국에서 가족들을 데려올 수도 있습니다.
예. 이 망명 신청을 심사하는 기관이 현재 어떤 기관입니까?
국토안보부 소속 이민국과 법무부 소속인 이민법원입니다. 우선 망명 신청자가 미국 국경을 넘으면 이민국 심사관이 1차로 심사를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민법원에 정식으로 망명 심사를 신청해서 그 결과를 기다려야 하는데 이게 보통 몇 년이 걸립니다. 그런데 바이든 행정부가 이번에 내놓은 방안을 보면 망명 신청건을 이민법원에 보내지 않고 이민국 심사관이 결정을 하니까 그 절차가 훨씬 빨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자, 이런 정책 변화, 이민법원 적체에 도움이 많이 될까요?
이에 대해 알레한드로 마요르카스 국토안보부 장관이 성명을 냈는데 새 정책으로 자격이 되는 망명 신청자들은 더 빨리 안심하게 되고 자격이 안 되는 신청자들은 더 신속하게 추방될 것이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자, 이런 바이든 행정부 방안에 어떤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까?
물론 망명 신청 절차가 빨라지는 것을 환영하는 목소리도 있지만 일부 이민자 옹호단체나 민권단체에서는 상당히 회의적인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바이든 정부가 신속한 망명 신청을 보장하면서 동시에 이 expedited removal, 그러니까 신속 추방을 추진하겠다는 태도도 재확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망명 신청도 빨라지지만 추방도 빨라질 수 있다.
네,
뭐 이런 얘기 같은데 그 이전에도 바이든 행정부가 이렇게 신속 추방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었나요?
그렇습니다. 바로 지난달 말에 미국 정부는 공정하고 질서 있고 인도적인 이민체계 청사진이라는 제목의 정책 문건을 내고 망명 처리를 신속하게 처리하는 방침을 밝힌 바가 있었습니다.
네.
당시에도 망명 자격 요건이 안 되는 사람은 본국으로 신속하게 돌려보낸다라고 명시를 했었습니다.
네, 뭐 그렇다면 망명 신청이 신속하게 처리되지만 이 와중에 또 정당한 절차를 밟지 못할 가능성도 나오겠네요.
네, 맞습니다. 국제인권단체인 휴먼 라이츠 퍼스트 측은 새로운 방안이 망명 신청자가 심사에 필요한 증거를 모으거나 또 재판을 준비하는데 충분한 시간을 주지 못한다, 이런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격이 되는 신청자를 박해 위험이 있는 본국으로 오히려 되돌려 보낼 수도 있다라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네. 자, 망명 신청이 상당히 간소화가 됐어요. 이민국 심사에서 자격 여부를 심사하는 걸로 이게 마친다 그랬는데 만약에 거부된다면 그러면 그걸로 끝인 건가요? 추방이 바로 된다는 겁니까?
아닙니다. 망명 신청이 거부가 된 경우에 신청자가 이민법원에 항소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아.
하지만 이민법원은 해당 사안을 리뷰, 검토만 할 뿐이지 신청자가 법정에서 소명할 기회가 없다라고 친이민 단체 측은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편 마요르카스 장관은 성명에서 국경 인근에서 망명 자격을 심사하더라도 그 공정성은 보장할 것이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한 가지 소식 더 보겠습니다. 이 주말에 미국에서 폭력 시위가 벌어졌네요.
네, 서부 오리건주에 있는 포틀랜드에서 지난 일요일 좌파 진영과 우파 진영 간의 시위가 동시에 열렸습니다. 그런데 양측 시위대가 충돌을 하면서 폭력 양상이 보여졌고 심지어 총격전까지 오가면서 여러 명이 경찰에 체포되기도 했습니다.
예, 뭐 폭력의 총격전까지 있었다. 사상자도 발생했습니까?
다행히 그런 소식은 보고가 안 됐습니다. 총에 맞아 죽거나 다친 사람은 없는 것으로 보고가 됐고 시위대가 상대편을 향해 고음 퇴치용 스프레이를 뿌리거나 또 상대편 차량 유리창을 깨기도 했지만 이 과정에서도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뭐 이미 앞서서 두 진영의 시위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왔다고 하던데요.
네, 두 시위대가 무력 충돌할 것이 이미 예견됐기 때문이었습니다. 지난 20일 포틀랜드 경찰국 척 로벌 국장이 기자회견에서 경찰이 양측 시위대의 싸움을 말리기 위해 중재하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체포하지 않는다고 해서 범죄로 기소되는 사람이 없다라는 말은 아니다라면서 충돌을 자제해달라고 이미 요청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포틀랜드에서 왜 이렇게 좌우 진영 간 충돌이 일어난 겁니까?
네, 바로 지난해 5월이었죠. 흑인 조지 플로이드가 경찰 체포 과정에서 목숨을 잃은 사건이 발생한 이후 Black Lives Matter, 흑인의 목숨도 소중하다라는 이 시위가 미 전역에서 벌어졌죠. 특히 포틀랜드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시위에 동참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맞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자들도 맞불 시위를 조직을 하면서 포틀랜드에서는 몇 달씩이나 충돌이 이어졌고 이후에 포틀랜드는 좌우 이 진영 간 이념의 전쟁터가 돼버렸다, 이런 평가가 나왔습니다.
예, 당시 포틀랜드에서 사망자가 나오기도 했었죠.
네, 1년 전인 지난해 8월 29일이었습니다. 이날도 인종차별에 반대하는 시위대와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자들이 대치를 하고 있었는데 이 와중에 우익단체 소속 트럼프 지지자가 총에 맞아 숨지는 사건이 발생했었습니다.
네, 이 총 쏜 사람은 누구였나요?
상대편 시위대에 있던 마이클 라이놀이 바로 용의자로 지목이 됐는데 라이놀은 자신을 안티파, 즉 파시즘이나 백인 우월주의에 강력히 반대하는 조직에 속했다라고 밝혔었습니다.
경찰은 그래서 총격 사건 며칠 후인 지난해 9월 4일 워싱턴주에서 이 라이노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체포 과정에서 이 총격이 발생을 해서 라이놀이 숨졌습니다. 이후에도 포틀랜드에서는 크고 작게 이제 충돌 시위가 계속되어 왔다가 지난 7일에도 안티파와 극우 그룹인 프라우드 보이스 회원들이 야외 종교 행사를 벌였는데 거기서도 최루가스 등을 분사하면서 또 충돌을 해서 무력 또 싸움이 일어나기도 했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핫 이슈였습니다.